씨름을 더 가까이 지금 만나러 갑니다. 그 씨름이 알고 싶다. 팔로우, 좋아요, 언제 <laughs> 지금. 씨름을 더 가까이 지금 만나러 갑니다. 그 씨름이 알고 싶다. 팔로우, 좋아요, 언제 지금. 팔로우, 좋아요, 언제 지금.
자, 안녕하세요. 그 씨름이 알고 싶다 디스커버리입니다. 우선 이렇게 바쁜 일정에 또 훈련하기도 바쁘고 시합하기도 바쁘고 행여나 쉬는 날이다 하더라도 평상시에 힘들기 때문에 이 쉬는 시간이나 쉬는 날에는 쉬고자 하고 싶은 게 사람의 심리인데 그런 어떤 휴식 시간마저도 디스커버리한테 이렇게 할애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상주라는 도시, 또 그리고 상주공업고등학교 씨름장을 와보니까 남산중학교 씨름장까지 같이 있네요. 이곳까지 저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초대 아니면 어떻게 들어와 보겠어요. 그래서 저를 초대해 주셨던 윤기섭 감독님, 그리고 아드님의 촬영을 허락해 주셨던 부모님, 특히 어머님, 그리고 결정적으로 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본인의 의지를 확고하게 보여주셨던 상주공업고등학교 우리 오늘 촬영하시는 선수에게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누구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상주공업고등학교에서 재학 중인 3학년 씨름선수 서우석입니다.
서우석 선수는 체급이 어떻게 되나요?
저는 현재 청장급 80kg를 뛰고 있습니다.
2023년 전국체회 체육대회 작년이네요. 경장급 3위, 2024년 제78회 전국씨름선수권대회 청장급 2위, 그 다음에 2024년 제2회 대한체육회장기 전국 장사씨름대회 소장급 3위 하셨죠.
네. 도울 우에 주석석인데 남을 많이 도와준다는 의미?
리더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그죠?
네.
예. 앞으로 그 이름에 걸맞는 훌륭한 선수로 자라나기를 디스커버리가 함께 응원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년월일이 2006년 9월 22일이 맞나요?
네, 맞습니다.
출생지는 어디예요?
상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상주에서 태어나서 상주에서 쭉 사는 거죠.
네.
가족 관계가 지금 어떻게 돼요?
그냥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저 형 한 명 있습니다. 180cm에 현재 79kg 나갑니다.
오, 혈액형은요?
O형입니다.
그리고 별명이 있다고 하는데 별명이 뭐예요?
멸치.
근데 별명이 왜 멸치예요?
제가 일단 초등학교 때랑 중학교 때까지 완전 빼빼 마르고 키만 크니까 네, 그때는 키도 작았었는데 되게 엄청 마르니까 애들이 막 멸치 멸치라고 놀려서 그게 현재 별명까지 된 것 같습니다. ENFJ입니다.
그 ENFJ를 제가 보니까 청중을 사로잡고 의욕을 불어넣는 카리스마 넘치는 지도자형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아,
근데 제가 여기서 좀 깜짝 놀랐어요. 아까 이름의 의미가 누굴 도와주고 지휘하는 리더형의 이름이었잖아요.
아, 네.
근데 ENFJ도 리더형이에요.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와, 운명이지 않아요?
그냥 맞는 것 같아요.
부모님이 이름을 지으신 거죠.
네.
너무 자녀에 대해서 예견하시고 잘 꿰뚫어 보신 것 같아요. 이름이랑 MBTI랑 이렇게 딱 떨어진다는 게 너무 제가 놀라웠었고요. 지금 우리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은 어떤 구호 소리나 기합 소리가 들릴 텐데 마치 남산중학교 훈련 시간이라서 기합 소리랑 구호 소리가 들리는데 촬영을 목적으로 훈련을 중단시킬 수도 없기 때문에 제가 또 그 중단시킬 자격도 없고 그 위치에 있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소리 안 끊기도록 한번 잘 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도에 상주 성동초등학교, 2021년도에 남산중학교, 2022년 지금 상주공업고등학교 씨름부 3학년에 재학 중이시고요. 체급은 아까 소장급 밭다리 잘하시고.
밭다리 이준기나 하상원이나 정택한 얘가 있긴.
그분들 다 동기죠.
네,
이준기 춘천기계, 하상원 영신고, 그 다음에 정택한 현일고.
네, 네, 네.
그분들이랑 안면만 있는 거예요? 아니면 친분도 있어요?
그냥 가서 몇 번씩 얘기하긴 하는데 그냥 같은 동기기도 해서 가장 생각이 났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셋 중에 굳이 꼽으라면 누구랑 친해요?
굳이 꼽으라면
그나마.
그나마 이준기랑 그나마 친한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그 답변 나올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같은 체급이잖아.
아, 네.
맞죠? 저 그 예견하고 있었어요. 분명히 이준기 얘기할 것 같다. 이준기 선수도 제가 작년에 직접 뵀는데, 맞아요. 이준기 선수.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일단 이름 얘기하지 마시고요.
네네.
남산중학교 나오셨죠?
네, 남산중학교 상주공고 나왔습니다.
상주공고 씨름부 나오셨죠?
네네.
네. 제가 이렇게 급하게 섭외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아닙니다.
네. 지금 그때 남산중이랑 상주공고에 계실 때가 몇 년도였어요?
제가 고등학교를 2014년도에 졸업을 해가지고.
벌써 10년 전 얘기네요.
아, 네, 맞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인터뷰하고 있는 이 선수한테는 무려 10년의 선배가 되는 거네요.
아, 네. <laughs>
네, 자, 이제 이름을 밝혀주시면 됩니다. 어디에 누구시죠?
아, 저는 울주군청 해뜨미 씨름단의 김덕일입니다.
아, 김덕일 선수군요.
네네.
제가 오늘 서우석 선수를 인터뷰를 하러 왔는데요.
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또 상주 공고나 남산중 나왔던 직속 선배가 또 응원의 말씀을 드리면 또 이 선수한테는 얼마나 영광이고 기쁘지 않을까 싶어서 요청드렸던 거고요.
네. 네. 아, 네.
오늘 저기 같이 대화하실 후배는 3학년의 서우석 선수예요.
네. 아, 네.
혹시 서우석 선수 이름을 들어본 적은 있나요?
그, 저번에 학교 몇 번 놀러 갔었는데, 얼굴을 보면 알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졸업이 10년이 훌쩍 지났는데도 학교를 한 번씩 오시나 봐요.
아, 네. 종종 놀러 가서 한 번씩 애들 잡아주고 합니다.
아, 그래요. 아, 멋진 선배시네요. 제가 서우석 선수 소개해 드릴 텐데 잠깐 통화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인사해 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아, 우석 안녕.
네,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네, 선배님 네, 촬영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 안 그래도 얘기 들었는데, 잘하고 있어?
되게 좀 긴장됩니다.
<laughs> 나도 좀 어색하네.
자, 이렇게 자랑스러운 후배가 저희 그 씨름이 알고 싶다 촬영을 하니까 선배로서 느낌이 어때요?
네. 선배로서 되게 뿌듯하고 좀 대견스럽고 하네요. 이렇게 후배가 또 방송을 통해서 알려진다고 하니까.
앞으로 우리 서우석 후배님이 어떤 선수로 자라났으면 좋겠어요?
그냥 지금 당장에 그냥 잘하는 선수보다는 그냥 열심히 꾸준히 이렇게 해서 실업팀까지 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더 나아가서 이제 장사 타이틀까지 거머쥘 수 있는 선수가 됐으면 저는 되게 뿌듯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얘기를 들은 후배 서우석 선수는 선배님한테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지금보다 더 열심히 해서 선배님 말씀대로 실업팀 들어가고 나중엔 장사까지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좋은 선후배의 모습을 보여주셔서 감사하고요. 군복무 중이시잖아요.
네.
얼마나 제가 행운인지 정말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이유가 마침 휴가 나오셨죠.
아, 네. 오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소중한 시간을 이렇게 할애해 주셔서 제가 무척 감동받았고요.
아, 아닙니다.
네, 남은 휴가 잘 보내시고 저녁 언제 하시죠?
저 11월 8일 저녁입니다.
그러면 천하장사 무대에서는 볼 수 있나요?
네네, 천하장사 출전합니다.
네, 그때 제가 꼭 응원하도록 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아, 혹시 통화 가능하세요?
아, 네네.
아, 아직 이름은 누군지 얘기하지 마시고요.
아, 네네.
혹시 남산중학교 씨름부, 그 다음에 상주공업고등학교 씨름부 나오셨나요?
아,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연락을 드렸는데요. 오늘 상주공업고등학교 고등학생 씨퀴즈, 예, 3학년 한 명을 촬영하고 있는데, 이렇게 직속 선배님이랑 통화도 하고 격려도 하고 응원을 받으면 무척 영광이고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섭외 요청을 드렸는데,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네. 아, 예. 아, 네.
네. 자, 이제 이름 말씀해 주셔도 되는데 어느 팀의 누구신가요?
아, 저는 부산 갈매기 씨름단의 이주영 선수입니다.
아, 부산 갈매기 씨름단 이주영 선수예요.
네네.
저희 남산중학교 그리고 상주공업고등학교 졸업은 몇 년도에 했나요?
너무 <laughs> 오래된 일이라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 2008년, 2010년도에 졸업을 했네요. 2011년도에 졸업했네요. 고등학교를.
그러면 2011년도면 거의 13년 전이다, 그죠?
네네, 맞아요.
지금 오늘 촬영하는 선수한테는 아주 대선배인데요.
네.
네, 우리 지금 3학년의 서우석이라는 선수거든요.
아, 예.
네, 제가 서우석 선수 인사드릴 테니까 얘기 잠깐 나눠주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어, 안녕. 너, 나 본 적 있었나?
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학교 올라왔었는데 없었지?
네.
네, 요즘 열심히 하고 있는가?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윤기석 감독님께서는 잘해주시고,
네, 잘 가르쳐 주십니다.
이번 전국체전 나왔어?
아쉽게도 못 나갔습니다.
아, 아직 못 나왔어?
네.
내년이면 대학생인가?
네.
대학교 어디 가는데?
인하대학교 갑니다.
어, 좋은 대학교 가네.
네.
그래, 가서 운동 열심히 하고, 계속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무조건 생기니까.
다치지 말고 열심히 하도록 해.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지용 선수님, 우리 서우석 선수가 어떤 선수로 자랐으면 좋겠어요?
시합장에서, 네. 부상 없고 좀 길게 롱런할 수 있는 그런 조금 좀 멀티가 가능한 선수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제가 아주 먼 얘기를 해서 미안하고 그때 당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서우석 후배님 많이 지켜봐 주시고 만약 그때도 이지용 선수님 부산 갈매기 아직 계신다는 상황을 전제하에 우리 또 서우석 선수도 혹시나 기회가 된다면 부산 갈매기 가면 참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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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 적이 될 수도 있겠죠.
적이 될 수도. 근데 같은 급인가요? 서우석 선수는 실업 가면 무슨 급인가요?
아마 80kg.
80kg 뛴대요. 우리 이지용 선수는요?
아, 근데 저도 원래 80을 뛰다가 90으로 올라온 케이스라서 사람들이 모릅니다.
<laughs> 사람이 모릅니까?
네.
자, 우리 서우석 선수는 선배님한테 하고 싶은 말 해줘요.
선배님 말씀대로 정말 조심히 부상 없이 열심히 해서 실업팀까지 가고 오래오래 선수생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지용 선수님 지금 전국체전 때문에 개최하고 계시죠?
아, 네, 이제 개최 한 20분 전이네요.
그렇게 바쁜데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저한테 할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전국체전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후배 인터뷰 잘 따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이렇게 각 팀에 계시는 선배님들이 서우석 선수를 위해서 제가 상주공업고등학교 인터뷰하기 전에 이것저것 자료를 찾다 보니까 작년 2023년도 1월 달에 촬영한 상주공고 씨름부 모래판에 서다, 씨름판이 열린다, 모래판에 서다 KBS 대구에서 제작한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때도 나오셨죠.
네.
네. 근데 그때는 뭐 촬영하러 왔던 거예요? KBS 대구에서?
그냥 저희 운동하는 거나 저희 그냥 운동 생활이나 저희 그냥 저희 씨름부 촬영하러 오신 것 같습니다.
그때는 촬영할 때 여러 팀원이 다 나오고 감독님도 나오고 훈련하는 모습 나오고 뭐 이렇게 얘기 따지면 전반적으로 이렇게 이 학교를 찍으러 온 거잖아요.
네.
오늘은 서우석 선수 혼자만 주인공이고 혼자만 스포트라이트고 혼자만 오늘의 인터뷰 대상이란 말이에요.
네. 네.
좀 기분이 어때요? 단독으로 이렇게 스포트라이트 받는 기분이?
그냥 다 같이 했으면 긴장 안 했을 것 같은데 혼자 해서 더 긴장되고 떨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좀 세월이 지나서 생각해보면 좋은 기념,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을 것 같죠.
네, 추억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은수 선수라고 있는데 그 선배가 현재 영암군청에 있고
어디 있어요? 고등학교 어디 나왔는데요?
고등학교는 경남 정모고 나오셨는데
근데 왜 하필이면 그 선수를?
일단 그 선배가 선배님이 고등학교 2학년 때 전관왕도 하시고 일단 메달을 엄청 많이 따시기도 하고 되게 씨름하는 거 보면 시합장에서 보면 되게 멋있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서.
개인적으로 친분은 있어요?
네, 친분은 없습니다.
그러면은 단 한 번도 이렇게 내가 괜찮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걸 이은수 선수가 모르고 있겠네요?
네,
이은수 선수는 이 영상을 통해서, 그러면 그분은 경남정보고에서 바로 영암군으로 간 거예요? 대학교 걸치고 간 거예요?
대학교 안 가고 바로.
바로 영암으로.
네,
그분은 체급이 뭔데요?
그분께서는 80이나 90까지 올리신 것 같아요.
80이나 90. 아, 이은수 선수. 알아요, 누군지, 이은수 선수. 그래서 그 작년도에 KBS에서 찍었던 영상을 제가 보니까 그 훈련 끝나고 자기 전에 노래 한 곡 불렀는데 이영광 선수?
네,
그 선수는 몇 학년이에요?
2학년.
2학년이에요? 그 선수가 노래 부른 거 알죠?
네,
그 선수 평상시에 노래 많이 불러요?
잘 부르기도 하고 노래도 가끔
그리고 이영광 선수는 체급이 뭐예요?
경장급 70kg.
경장급이면은 70kg. 조금 성격이 밝아 보이던데.
아, 네, 맞아요.
까불까불거리고 그래요? <laughs> 제가 이영광 선수 노래 부르는 거 보고 참 인상 깊게 봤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보다가 뭉클해가지고 짠했던 게 그 어머니 일 도와주러 가시는 걸 제가 봤거든요. 너무 대견스럽더라고요.
잘 갔다 왔어? 처음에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 미래를 걱정한 거죠. 장래를. 대학교는 갈 수 있을지, 대학교 가서 자기 돈벌이를 할 수 있을지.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씨름부가. 그래서 좀 마음이 좀 놓고 있어요. 너무 말랐어요, 이때는 중학교 1학년.
초등학교 때 제 친구들이 다 씨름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때는 별 생각 없었었는데 저희 초등학교 때 씨름부가 갑자기 TV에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친구들도 많이 하기도 하고 그래서 친구 따라 시작했는데 그렇게 해서 계속 지금까지 계속 씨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친구 따라 뭐 어디 가서 어떤 계기로 할 수는 있어. 근데 제가 물어보고 싶은 건 그러다가도 그만두거나 이제 안 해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런데 그런 그만둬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 적은 없어요, 그동안?
아, 너무 너무 많았죠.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는 고등학교 2학년 때 그만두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2학년이면 불과 작년인데 왜 그만둘라 했어요?
그냥 그때 슬럼프가 좀 심하게 왔었어요.
그 슬럼프의 의미가 뭔가요?
제가 첫 대회에 메달을 땄었는데 2학년 때 그 이후론 1학년이든 잘하는 애든 못하는 애든 제가 일단 너무 못하기도 하고 이기지도 못하니까 너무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걸 또 다시 극복했던 계기는?
극복했던 건 마지막 대회 전국체전에서 메달 따고 다 극복해 해낸 것 같습니다.
결국은 어떤 성적이 있으면 조금 극복의 기회가 된다는 거죠.
아, 네.
아, 성적이 없고 이러니까. 근데 아까 전에 그 통화했다시피 선배님이 뭐라고 얘기했죠? 꾸준히 하면 언젠가는 결과가 생긴다.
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고3까지 오면서 씨름하면서 부상을 입은 적은 없어요?
부상은 심한